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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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늘은 일반남자가 혼자 운동할 때 하는 가슴 운동 루틴. 자, 첫 번째는 Smith machine incline 벤치프레스 구십 킬로그램로 진행해줬습니다. 원래는 친구랑 같이 하면은 웬만하면 프리 웨이트로 하려고 하는데 친구가 없다 보니까 오늘은 스미스 머신으로 안전하게 혼자서 무겁게 쳤습니다. 혼자서 할 때는 무겁게를 잘 못하니까 머신으로 웬만하면 대체하려고 합니다. 완전 자신 있는 종목이 아니면 말이죠. 그리고 이번에 팔십 킬로그램로 여덟 개 했습니다. 스미스 머신이 확실히 좋더라고요. 그래가지고 첫 번째 세트 때 이미 다 털렸어요. 그리고 쉬는 시간도 좀 짧게 가져오긴 했고, 그래서 개수가 얼마 안 나왔습니다. 정말 아쉽죠? 예, 너무 아쉬워요. 그렇지만 저는 템포도 조-, 조절 잘하고 열-, 잘했다고 보고 있습니다. 지금도. 그리고 이번에는 무게를 확 낮추지 않고 저번처럼 그냥 조금씩 십 킬로그램씩만 낮췄습니다. 구십, 팔십, 칠십으로 이렇게 해서 완전 가슴을 고중량 느낌으로 털어줬고요. <clears throat> 완전히 가슴에 부하를 딱 때릴 수 있게끔 해줬습니다. 자, 그리고 다음으로는 incline chest press machine입니다. 이거 할 때 제가 이거 사실 얼굴이 안 나올 줄 알고 얼굴 신경을 하나도 안 썼는데 이게 얼굴이 그냥 박살박살 개박살이 났네요. 진짜로. 어떡하지? 그렇다고 저는 모자이크를 하는 하수는 아닙니다. 하와수를 되게 굉장히 좋아하거든요. 무한도전 팬이기 때문에. 그렇지만 저는 하수는 아닙니다. 와, 진짜 개 재미없는 드립 한번 날려주면서 이렇게 아이스 브레이킹. 제가 이 녹음을 아침에 하거든요. 그래가지고 약간 지금 비몽사몽 완전 몽쉘 느낌으로 비몽사몽쉘. 와, 미쳤다. 그냥 진짜 그냥 완전 개노잼 드립 완전 폭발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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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이스 이렇게 해주면서 가슴도 최대한 자극 안 끊기게 해줬습니다. 그리고 마지막으로 팔십 킬로그램 아홉 개 진행을 해주었고요. 이거 할 때 하체 지지 딱 해놓고 가슴 먼저 늘리고 내릴 때 좀 더 잡아주면 좋겠지만 아직 못 잡아줬고요. 그리고 내릴 때 내회전, 올릴 때 외회전 한다는 느낌으로 진행을 해 주었습니다. 마지막까지 쭉 밀어주고 다음으로는 덤벨 숄더 프레스로 진행을 해줬습니다. 너무 프리 웨이트가 없으면 안 될 것 같아서 그래도 프리 웨이트 하나 넣어줬고요. 이거는 삼십사 킬로그램 양쪽에 총 육십팔 킬로그램 진행을 해줬습니다. 전 덤벨 프레스는 괜찮게 하는데 아, 밀리터리 프레스를 잘 못하더라고요. 밀리터리 프레스 너무 어렵습니다. 하하. 자, 이번에는 삼십사 킬로그램 똑같이도 진행을 해주었고요. 이걸 때는 너무 앞으로 빼지 않고 조금 옆으로 빼가지고 측면의 개입을 조금 더 극대화해주기 위해서 했습니다. 이 동작은 어깨 가동 범위가 안 나오는 분들은 안 하셔도 되는 동작이에요. 자, 그리고 마지막으로는 이십 킬로그램로 스무 개 고반복 진행을 해 주었습니다. 최대한 템포 살리고 어깨 민다는 느낌으로 쭉쭉 진행을 해줬습니다. 웬만하면 다 피지 않고 최대 수축, 최대 이완은 안 하고 구, 구간 반복을 한다는 느낌으로 최대한 펌핑감을 유도하면서 진행을 해 주었습니다. 저중량으로 밀어줬고요. 자, 그리고 다음으로는 체스트 프레스 세 세트 진행을 해줬습니다. 뉴트럴 그립으로 진행을 해주었고요. 뉴트럴 그립도 간간히 진행을 해주면은 굉장히 좋습니다. 왜냐면은 또 혼동, 근육 혼동 느낌으로 이 그립만 바꿔도 느낌이 다르거든요, 완전히. 그래가지고 그립도 가끔은 바꿔주고 있습니다. 등 운동할 때도 여러분들 그립 많이, 그립을 좀 많이 바꾸면서 하면은 다양하게 입체감 있게 근육을 털 수가 있습니다. Turning up! 이런 느낌으로 진행을 해줬고요. 그리고 요즘 저 머신을 많이 애용하는데 저 머신을 굉장히 좋아합니다. 자극이 잘 때려 박히더라고요. 저게 옛날에, 옛날부터 있었던 머신이긴 한데 좋더라고요. 그리고 무게도 얼-, 높진 않은데 저게 그냥 중량이 그냥 가슴에 때리 박혀요. 완전히. 완전 완전 완전히. 그래가지고 애용하고 있는 머신입니다. 자, 그리고 다음으로는 오십사 킬로그램으로 아홉 개 진행을 해줬고요. 전체적으로 개수가 좀 적죠? 왜냐면은 보조가 없어서 조금 개수가 적은 것 같습니다. 그러면 안 되는데, 그쵸? 그래도 친구 있을 때는 최대 개수가 열다섯 개씩 하니까, 근데 열다섯 개씩 하니까 오늘은 뭐 약간 봐주세요. 자, 다음으로는 dips machine, assist dips machine 진행을 해 주었습니다. 할 때 최대한 고환을 접어놓고 가슴을 이용해서만 진행을 하려 했고요. 아, 엉덩이 너무 부담스럽다. 뭐야 이거.
엉덩이가 너무 부각되네. 약간 새 같다, 그죠? 자, 그 다음으로는 사십팔 킬로그램. 이거는 무게가 무거울수록 어시스트를 많이 해준다는 거니까 조금 더, 어, 쉬-, 쉽다고 보면 돼요. 무게가 올라가면 올라갈수록 어시스트 머신은. 알겠죠? 무게와 반비례 된다고 생각하면은 편합니다. 그리고 이번에도, 이번에는 오십이 킬로그램로 점점 올려주면서 제가 무거워가지고 맨몸 운동이 좀 힘들어서 점점 올려주면서 최대한 개수 챙겨준다는 느낌으로 진행을 했습니다. 그래도 여덟 개 밑으로는 안 떨어지게 모든 운동마다 진행을 해줬고요. 다음으로 덤벨 bent over lateral raise 진행해줬습니다. 그래도 후면 삼각근이랑 좀 이따 진행하게 될 측면 삼각근 같은 경우는 웬만하면은 고반복으로 해주는 게 저는 맞다고 생각을 해서 저중량 고반복을 선택을 했고요. 최대 개수 정도를 진행해줬습니다. 그리고 이 후면 어깨 할 때는 이게 신전 기능도 있어가지고 예, 좋습니다. 그래서 뒤쪽으로 최대한 빼줬습니다. 앞쪽으로 빼가지고 하는 것보단 수평 외전보다는 신전이 좀 더 자극이 잘 오고 더 크리티컬하게 들어오는 것 같아서 이렇게 진행해 줬고요. 그리고 다음으로는 이십오 개 진행해 줬습니다. 이, 아, 이 시간대가 좋더라고요. 사람이 별로 없더라고요. 한 두 시쯤 갔거든요. 제가 또 방학을 했기 때문에. 그래가지고 이쯤 갔는데 아, 좋습니다. 이, 그래도 이, 항상 이쯤 갈 것 같아요. 팔꿈치 들어주면서 계속 진행을 해 주었고요. 팔꿈치는 항상 뒤쪽으로 벌려주면서 진행해 줬습니다. 쭉쭉 진행을 해 주었고요. 이번에는 마지막 스물두 개 진행을 해 주었습니다. 가동 범위가 많이 줄었죠. 그래도 최대한 반동 안 쓰게 상체 각도 고정해 놓고 진행을 해줬습니다. 여러분들 할 때 너무 많은 반동은 전 좋다고 생각 안 하기 때문에 너무 많은 반동은 하지 말아주세요. 쭉쭉. 자, 그리고 마-, 이 마지막 운동으로는 side lateral raise가 있겠습니다. 십삼 킬로그램로 스무 개 해줬고요. 오늘은 원래는 한 사 킬로그램, 오 킬로그램, 육 킬로그램 이 정도로 하는데 사십 개씩. 오늘은 고중량을 너무 안 한 지가 오래돼서 고중량도 한 번씩 진행을 해 주었습니다. 스무 개 진행을 해줬습니다. 십삼 킬로그램가 막 완전 고중량은 아니지만 그래도 저는 제 기준으로는 고중량이라 생각하기 때문에 고중량을 진행으로 진행을 해줬고요. 한 번 더 진행해줬습니다. 고중량 두 번에 마지막 세트는 저중량 한 번으로 진행해줬습니다. 그래도 최대한 어깨 너머까지는 진행을 하려고 해주었고요. 최대한 왔다 갔다 해줬습니다. 쭉 계속 왔다 갔다 계속 왔다 갔다 쭉쭉 해줬고요. 그리고 마지막에 반동을 살짝 섞었습니다. 그리고 이번에는 웬만하면 반동을 통제한 상태로 진행을 해줬고요. 육 킬로그램로 진행해줬습니다. 고반복으로 진행을 해줬고요. 제가 생각하기에는 원래 한 삼, 사십 개씩 때려야 되는데 그렇게 못했고 너무 아쉽습니다. 그래도 최대한 열심히 열심히 진행을 해줬고요. 아이고, 지금 밖에 지금 막 만원, 만원 소리가 들리시죠? 예. 아이고, 이거 녹음하고 있는데 이런 목소리가 들려도 되나 싶지만 이제 녹음하고 끝났으니까 자, 하나 둘 끝!